안녕하세요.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금 현재 이 땅의 교회 제단에서 흘러나오는 이 많은 설교들이 있어요. 이 많은 설교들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는 길로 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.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말입니다. 이 수많은 목회자들은 신학으로 또한 종교 교리로 이렇게 그들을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. 내 속에 실제 이 성령님이 임하게 되면은 영의 눈이 띄어지게 되고 영의 귀가 열리게 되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. 주님은 수많은 목회자들의 이 영적 소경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, 그리고 영적 귀가 먹었다, 영적 벙어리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세요. 영적으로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상태다 이 말씀입니다. 그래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, 그 목회자들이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 갈 것이다 믿고 따라가는 자들이 많이 있고 또한 그런 현실입니다. 그렇지만은 그, 그것은 다 지나가 보면은 어떤 게 진리고 어떤 게 비진리고 어떤 게 미혹이고 어떤 것이 잘못됐다는 것이 뒤늦게 알게 될 것입니다. 이 땅의 성도들이 율법 아래 이 교회에서 열심을 내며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. 문자적인 해석만으로는 하늘의 비밀을 하나도 열 수 없다는 하나님의 이 말씀입니다. 성경은 봉안책입니다. 이 성경은 성경에서 직접 연결하여 열어주지 않으면, 성령께서 열어주지 않으면 알 수가 없는 이 말씀입니다. 그래서 전체가 봉안책이요 잠금동산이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. 신학의 설교는 하늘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. 문자적인 것으로 이 땅의 육신의 유익을 주는 말로서 기복신앙으로 이끌어가는 것이에요. 율법으로 죄와 사망에 묶이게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. 이제는 하나님의 이 마지막 때가 다 되었고 이르렀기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. 이 하나님의 아들들은 하나님의 철저한 권세를 받아서 대언을 받아서 선포하게 되는 자들이고 이 마지막 때를 선포하는 자들입니다. 지금은 다니엘서에 말한 바 마지막 칠십 번째 때의 흰양 가운데 마지막 한 일회의 칠 년 흉년 기간에 이르는 것이에요. 전 삼 년 기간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증인들, 복음의 증인들이 나와서 또한 이, 이 땅의 성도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. 어떤 권세를 받았느냐? 하나님의 철저한 권세를 받아서 전하는 이 말입니다. 네, 때와 시기를 전파하게 되는 것이에요. 수많은 말로 전했습니다. 이 영원한 복음으로만 하나님의 아들들이